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인터뷰 진행을 맡게 된 동구 주민 강래춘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를 맞아서 동구 주민들이 어떤 새해 소망을 가지고 있고 또 올 한 해는 또 어떻게 보내셨는지 알아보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과연 우리 동구 주민들이 어떤 새해 소망을 가지고 있는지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주민들 새해 소망을 들어보려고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. 예. 혹시나 내년에 뭐 바라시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무엇이든 다 행복하게 해주면 좋지 뭐.
가족들이 화목하고 동정 좋게 하면 좋지.
네.
이 평화롭고 살기 좋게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?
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특히 우리 집에도 가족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원래는 좀 힘들기도 했고 아프기도 했고 한데 새해는 건강이 최고죠. 모두가 건강하고 또 새해는 또 더 부자 되고 모두 뭐 소원하는 거 다 이루길 그렇게 바랄게요. <laughs>
다사다난했지만 그래도 미래를 볼 때 좀 편안한 삶을 좀 추구하고 싶은 게 지금 현재 심정입니다. 크게 걱정 안 하고 젊으면 젊은 사람대로, 나이 드시면 드신 분대로 편안한 생활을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동구 주민으로서 동구에 뭐 바라는 게 있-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동구에는 청장님 새로 바뀌시고 나서 너무 잘하시고 좋아서 더 이상 바랄 건 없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
동구에서 살면서 동서시장이 좀 더 발전하길 <laughs> 바라고 전부 다 좋은 분들이 너무 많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친절하신 분도 많고 하니까 동서시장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
아, 네.
<laughs>
동구 주민들이 안락하고 편안하다는 거는 전에 하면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어요. 주민들이 많이 시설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이라든지 젊은 사람, 소아아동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인구가 좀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고, 젊은 사람들도 오셔갖고 같이 이렇게 누리고 살 수 있는 공간, 학교, 복지시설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동구 주민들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. 모두 다 생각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그런 것 같고요. 저는 올해 가족들, 친구들, 지인들 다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좀 바랬던 것 같은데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조금 더 욕심내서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더 만족스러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, 지금 이걸 보시는 모든 동구 주민들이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